네, 안녕하세요. 가성비 있는 중고차를 소개시켜드리는 권혁규 팀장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도 가성비 너무나도 좋은 프리미엄 브랜드죠. 폭스바겐의 아테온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자, 이 차량 남녀노소 호불호 없이 정말 선호되는 차량인데, 자, 가격과 디자인, 옵션, 주행 성능까지도 너무나도 가성비가 좋으면서 많은 분들이 찾으시는 모델 중 하나의 모델입니다. 자, 이 차량 바로 기본 스펙부터 한번 말씀드리면 폭스바겐의 아테온 이 점 영 TDI 엘레강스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일반적인 깡통 모델이 아니기 때문에 정말 많은 옵션 가지고 있고요. 자, 옵션이라고 하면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앞차간 거리 조절 가능 adaptive cruise control과 차선 이탈 기능 외에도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등 정말 편의 옵션 꽉꽉 빵빵하게 잘 들어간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차량의 등록일은 십구 년 오월 등록에 칠만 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연식 대비 정말 짧은 키로수 가지고 있고요. 디젤 차량 장거리 많이 타는데 키로수 너무 좋습니다. 자, 이어서 성능지도 한번 띄워드리면 교환이나 판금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누유나 불량 부족 또한 없기 때문에 향후 성능 처리 받으시는데도 상당히 원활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뿐만이 아니죠. 자, 이 차량 또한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육 개월에 만 킬로미터 보증가입 무료로 도와드릴 예정입니다. 자, 성능 보증 외에도 많은 품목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보증 가능하기 때문에 출고 후에 걱정 없이 탑승하시면 되겠고요. 자, 판매하는 금액 정말 중요할 텐데, 자, 이 폭스바겐의 아테온 상위 트림인 이 차량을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이천사백만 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바로 전면부터 보여드릴게요. 네, 헤드램프 보시는 것과 같이 양쪽 모두 깔끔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으면서, 자, 데이라이트 광량 또한 우수하게 잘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전면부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리면, 자, 어떠신가요? 정말 고급지면서 약간의 중후한 느낌까지 받을 수 있는 차량이 아닌가 싶은데요. 정말 모던한 느낌과 고급진 감성이 물씬 느껴지고 있습니다. 자, 가운데에는 폭스바겐의 엠블럼과 레이더 센서판 있고요. 하단에는 전방 카메라와 전방 감지 센서 있습니다. 자, 전면부 범퍼 디자인과 이 본네트 또한 정말 큰 특이사항 없이 정말 관리 상태 좋은데요. 바로 휠타 사진 보러 가실게요. 네, 휠타 사진 보시는 것과 같이 십팔 인치 휠이 탑재되어 있고 앞뒤 트레드 잔여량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훌륭한 잔여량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휠 컨디션 같은 경우에도 생활기스 외에는 큰 특이사항 보이지 않고 있고요. 위쪽으로는 광활한 루프와 샤크 안테나, 썬루프 깔끔합니다. 자, 사이드 미러에는 사이드 리피터와 아래쪽에 사이드 카메라 있고요. 자, 이 사이드 미러 색상 또한 무광 크롬 색상이 들어가면서 색상 조화 너무나도 깔끔한데요. 네, 도어 캐치에는 컴포트 액세스 기능까지도 전좌석 잘 작동하는 거 검증하신 차량이었습니다. 자, 외관 호불호 없는 흰색 바디에 크롬이 적절히 들어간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이 캐릭터 라인 또한 굴곡을 주면서 확실하게 측면부 디자인 또한 너무나도 고급진 감성 느껴지고 있습니다. 자, 이 쿠페형 세단 차량, 이 C필러부터 트렁크까지 뚝 떨어진 이 디자인이 럭셔리한 감성이 느껴지는 매력적인 굴곡을 가지고 있는 차량인데요. 측면부 또한 너무 좋습니다. 바로 후면부로 넘어가실게요. 네, 테일 램프 보시는 것과 같이 양쪽 모두 깔끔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으면서 주간주행 등 광량 또한 면발광 훌륭하게 잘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후면부 썬팅지 또한 일반적인 썬팅지가 아닌 고가의 브이클 썬팅지 들어가 있으면서 디자인이 너무나도 매력적인데요. 후면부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리면, 자, 아래에는 다각형의 머플러티 양쪽에 있으면서 위쪽으로는 후방감지 센서와 후방 카메라 있습니다. 자, 곳곳에 생활 피피에프 시공을 맞춰놓은 만큼 스크래치 방지에도 용이한 차량이 아닌가 싶고요. 자, 이어서 트렁크 lid와 리어 범퍼 깔끔한 관리 상태. 자, 트렁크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트렁크는 이 엠블럼을 눌러주시게 되면 이렇게 통창으로 열리는 전동 트렁크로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 통창 유리의 장점은 짐대 실을 때 편리하게 실을 수 있고요. 이 luggage 스크린 간단하게 탈부착 또한 가능한 차량이라는 거 강조 한번 드리겠습니다. 많은 짐대 실을 수 있으면서 내장재 컨디션 깔끔하고요. 그 아래에는 이렇게 히든 수납 공간 위치해주고 있습니다. 자, 트렁크 닫는 모습도 한번 보여드리면, 네, 부드러운 속도로 잘 작동해주고 있으면서, 자, 지금까지 가성비 정말 너무나도 좋은 아테온 차량 살펴보셨는데요. 실내 영상 보시고 실내로 이동하실게요. 네, 실내 탑승했습니다. 자, 실내 영상 보셨겠지만 시트 컨디션 훌륭하고요. 자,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전동 시트와 운전석에 메모리 시트 사용 가능하고요. 윈도우는 전좌석 오토 윈도우로 사용 가능합니다. 자, 제가 지금 시동을 켜놓고 촬영하고 있는데 디젤 차량의 특유의 소음 또한 현저히 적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 지금 촬영 중에 잠깐 에어컨을 틀어놓다 보니까 약간의 소음은 들릴 수 있습니다. 바로 계기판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계기판 보시는 것과 같이 디지털 계기판이 탑재되어 있고 지금 경고등 하나 보이실 겁니다. 자, 워셔액 경고등이기 때문에 출고 전에 워셔액 만땅으로 채워서 출고할 예정이고요. 알피엠 떨림 현상이나 다른 경고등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한번 보여드리면 선명한 화질의 헤드업 디스플레이 확인 가능하고요. 바로 핸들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계기판 보시는 것과 같이 가죽 핸들로 구성이 되어 있으면서 가죽 컨디션 훌륭합니다. 핸들 양쪽에는 핸들 리모컨과 핸즈프리, 왼쪽 편으로는 앞차간 거리 조절 가능한 adaptive cruise control입니다. 뒤편으로는 paddle shifter와 핸들 좌측 뒤편으로는 오토 라이트, 핸들 우측 뒤편으로는 오토 레인 센서 위치해주고 있습니다. 바로 가운데 쪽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가운데 보시는 것과 같이 정품 디스플레이와 내비게이션 사용 가능한데요. 자, 이 차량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사용 가능합니다. 자, 웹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미러링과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사용 가능하시기 때문에 휴대폰과 연결 후에 티맵과 카카오 내비 등 많은 어플리케이션 편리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어서 후방 카메라도 한번 보여드리면 선명한 화질의 가이드라인 매끄럽게 잘 작동해주고 있으면서 좌측편은 around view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터치하시게 되면 이렇게 다양한 설정 또한 가능한 차량이고, 자, 위쪽으로는 이렇게 모니터링부와 자동 주차 보조 버튼이 있고요. 자, 위쪽에는 클래식한 워치와 이 에어 벤트와 이렇게 조수석 센터 fascia까지 쭉 이어지는 디자인이 너무나도 클래식하면서 고급진 느낌 받을 수 있습니다. 자, 디스플레이 하단에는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조절 가능한 차량이고요. 오토 에어컨 위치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 아래에는 시가잭 포트와 재떨이함 있고요. 사용하지 않으실 때는 이렇게 깔끔하게 닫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왼쪽 팬에는 자, 버튼 시동 버튼과 주행 모드 변경 버튼, 오토 스탑, 오른편에는 핸들 열선이 있습니다. 자, 그 아래에는 두 개의 컵 홀더와 오토 홀드, 전자 파킹 브레이크 있고요. 시가잭 포트 구비되어 있습니다. 사용하지 않으실 때는 깔끔하게 닫아주시면 되고요. armrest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적당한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바로 위쪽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위쪽 보시는 것과 같이 이씨엠 룸미러와 블랙박스 투 채널, 지금까지 일 열 너무너무 좋았으니까요. 바로 이 열로 넘어가실게요. 네, 이 열 탑승했습니다. 자, 이 열 시트 컨디션도 훌륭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으면서 ambient light 무드 있게 이 열에서도 잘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이 쿠페형 세단 공간성 좁은 거 아니야 걱정하실 수 있는데, 자, 정말 넉넉한 legroom과 헤드레스트 쪽에도 굴곡을 주면서 헤드레스트 확보도 정말 적절히 잘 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로 가운데 쪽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가운데 보시는 것과 같이 두 개의 에어 벤트와 열선 시트 구비되어 있고요. 그 아래에는 시가잭 포트 있습니다. 자, armrest 같은 경우에는 적당 위치의 팔걸이 용도와 두 개의 컵 홀더 있고요. 아이소픽스 시트 하단부에 돌출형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자녀가 있으신 부모님들 또한 카시트 편리하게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가성비 정말 짱인 아테온 차량 살펴보셨는데요. 차량 내려서 마저 정리 한번 도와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가성비 너무나도 좋은 아테온 차량 살펴보셨는데요. 입고 되자마자 이렇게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자, 이 차량 동급 대비해서도 저렴하면서 십구 년식 모델이고요. 칠만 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연식 대비 짧은 키로수 가지고 있습니다. 옵션 또한 정말 편의 옵션 빵빵하게 적절히 잘 들어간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등급 또한 깡통 모델이 아닌 상위 트림인 만큼 너무나도 완벽한 컨디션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디자인도 예쁘면서 자, 이 차량 디젤 차량인 만큼 연비 또한 좋기 때문에 장거리 주행용 데일리 car, 패밀리카로도 정말 애용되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증 가입 또한 성능 보증 외에 육 개월에 만 킬로 보증 저희가 무료로 가입시켜 드릴 예정이니까요. 걱정 없이 탑승하시면 되는 컨디션 가지고 있습니다. 자, 판매하는 금액 이천사백만 원에 판매할 예정이고요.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화면 좌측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앞으로도 이렇게 합리적인 가격과 가성비 좋은 차량들로 매일매일 엄선해서 업로드 도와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가성비 중고차의 권혁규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